자, 의법출생분. 그래서 요거를 내가 제목을 어떻게 정해놨는가 이제 한번 볼게요. 부처님과 깨달음이 모두 이 경에서 나온다. 이 소리 보면. 여기서 이 법이라고 하는 건 부처님 마음인데, 이 금강경 부처님 마음을 드러내는 것이거든요. 보면은. 응? 그래서 부처님과 깨달음이 모두 이 경에서 나온다. 이 금강경에서 나온다. 이거예요, 보면. 경도 부처님 마음이 펼쳐진 거예요, 보면. 되게 쉽죠? 그래서 의법 출생, 그러면, 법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 마음. 부처님 마음이 펼쳐진 게 경전. 응? 경전. 그래서 부처님과 깨달음. 여러분들 모든 법명도 이 경에서 나와. 부처님 마음에서 나오고 보면은. 자, 이 법 출생분을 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수보리야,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 세계를 일곱 가지 보배로 가득 채워 보시한다면 이 사람이 얻는 복덕이 얼마나 많겠느냐? 장로 수보리가 말하였다. 참으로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이 복덕은 복덕의 성품이 아니니 이 때문에 여러께서 복덕이 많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이나 이 가르침 속에 있는 네 구절의 게송만이라도 받아들여 다른 사람을 위하여 그 뜻을 일러준다면 그 복덕은 삼천대천 세계를 일곱 가지 보배로 가득 채워 보시한 복덕보다도 더 뛰어날 것이다. 무슨 까닭이겠느냐? 수보리아, 시방세계 부처님과 그분들의 깨달음이 모두 이 가르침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수보리아, 이른바 부처님의 법이라 집착한다면 그것은 부처님의 법이 아니라. 여기 읽어보면서 탁 마음에 걸리는 대목이 어떤 대목이에요? 네?
마지막 부처님의 법이라 집착한다면 그것은 부처님의 법이 아닙니다.
이게 걸려요, 마음에? 이게 걸려요? 자, 부처님의 법 할 때 그 법은 뭘 이야기한다 그랬어요? 아, 부처님 마음을 이야기를 한다 그랬어요, 보면은. 그럼 부처님 마음은 눈에 보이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름을 붙일 수 있어요, 없어요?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으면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것이 부처님 법이다 딱 집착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누가 이것이야말로 육바라밀이 부처님의 법이야, 팔정도가 부처님의 법이야, 오계가 부처님의 법이야 딱 주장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집착을 해가지고 그것만이 옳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깝깝해요, 깝깝하지 않아요? 그거 말하는 거예요. 그거 보면은. 즉, 집착하는 것은 부처님의 법이 아니에요, 보면. 부처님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집착이 다 떨어진 것이에요. 왜 집착이 떨어지느냐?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실존 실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어요.
그래서 부처님의 법, 이것도 방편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방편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뭐가 진짜 있다라 그래서 집착하는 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됐어요? 보면은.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삼천대천 세계의 칠보를 가득 채워서 보시한 그 복덕보다도 금강경에 있는 한 구절 사국계를 일러준 복덕이 더 크다 그러죠. 어? 왜 그런 말을 하느냐? 삼천대천 세계의 칠보는요, 여러분들 무상계에 보면 겁화라고 하는 말이 나와. 어? 겁의 불. 그 겁화라고 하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보면은. 마치 블랙홀 같은 거야. 블랙홀이 있는데 그 주변에 은하계가 쫙 모여들게 되면 블랙홀 속으로 몽땅 빨려 없어진다 그러죠, 보면은. 이 우주에 번쩍하는 우주의 불이 있어. 우주의 불 보면은. 그 불이 번쩍하는 순간 그 불이 지나가는 모든 별들을 한순간에 녹아버린다 그래. 겁화라고 하는 게 보면은. 결국 삼천대천 세계도 한순간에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보면은. 하지만 부처님 마음을 통해서 법을 알고 그 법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못 얻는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7번은 유루복이라서 세월 속에 사라지는 것이지만은 법을 들어서 그 법을 챙겨가지고 그 법을 공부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영원한 행복을 약속받는 것이고 그 행복을 얻게 되면은 칠보를 보시한 복덕보다도 그 복덕이 훨씬 크다 그런 이야기예요. 이해를 그런 식으로 하셔야 돼. 이해를 보면은. 그래서 칠보를 보시한 복덕보다 금강경 사구게 복덕이 왜 크냐? 금강경에서 세상의 실체를 확인하고 이해하고 터득할 수 있는 그 이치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근데 그 이치는 다른 게 아니죠. 어려운 게 아니고 인연법 공성이다. 인연법 공성이다. 인연법이라고 하는 것은 인연이 주어져 가지고 드러나는 모든 모습들이 인연법이에요, 보면. 여러분들 눈앞에 보이는 것 하나하나가 인연법 아닌 게 없어. 모든 인연이 모여가지고 내 몸뚱아리 만들고 책상도 만들고 동명불원도 만들고 숲도 만들고 이 세상도 만드는 거야, 보면은. 하지만 그 인연이 흩어지게 되면은 동명불원이 천년 만년 가요, 안 가요? 천년 만년은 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laughs> 보면은.
<laughs> 근데 억만년을 가요, 안 가요? 억만년을 잘 못 가겠지, 보면은. 그러면은 이 동명불원도 오래전부터 있어 와가지고 영원할 것 같지만 실체를 알고 뭐 언젠가는 사라지고 없어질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이런 동명불원 와서 공부를 할 때 이 동명불원의 부처님은 사실 방편이지. 방편이 보면은. 이런 방편을 통해 가지고 진짜 우리 마음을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보면은. 자, 다시 한번 읽으면서 설명을 드리게요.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수보리야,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세계를 일곱 가지 보배로 가득 채워 보시한다면 이 사람이 얻는 복덕이 얼마나 많겠느냐? 자, 요거는 별 문제 없어요. 근데 장로 수보리가 말하였다. 참으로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복덕이 많다 그랬죠. 왜냐하면 이게 복덕은 그 복덕의 성품이 아니니 이 때문에 여러께서 복덕이 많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이상한 데 없어요? 예?
성품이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참으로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덕은 복덕의 성품이 아니니 복덕의 성품이 아니다. 이 소리는 중생의 마음자리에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부처님의 마음자리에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부처님 마음자리.
아니, 복덕의 성품이 부처님 마음자리거든. 복덕의 성품이 아니다. 이것은 중생의 마음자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생의 마음으로서 많고 적음을 분별해가지고 중생의 입장에서 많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보면. 그래야 복덕의 성품이 아니니 해가지고 뒷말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보면은. 자, 한문을 보겠습니다. 수보리 어이후나, 수보리야 그대의 뜻은 어떠하냐. 야겐 만약 어떤 사람이 13,000대천 세계 칠보 3,000대천 세계에 가득 찬 그 칠보를 가지고 이용보시, 그 칠보로서 용보시야, 그 칠보를 사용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보시를 한다면 신소득 복덕, 이 사람이 얻게 되는 복덕은 영이 다부와 많겠느냐, 많겠느냐, 그렇게 물었어요. 다보 얼마나 많겠느냐 물었어요. 그러니까 수보리가 말하기를 심다 세존, 참으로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하이고 시복덕, 지금 세존께서 말씀하시는 복덕은 즉비복덕성이야. 복덕의 성품이 아니기에 시골의 열애설 복덕다, 복덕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어요. 보면.
자, 복덕 성자를 들어갔었죠. 시복덕, 이 복덕은 복덕의 성품이 아니므로, 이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복덕이 많다고 설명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중생의 입장에서 본 거라고 보면 돼요, 보면은. 중생의 입장에서. 복덕이 성품이 아니게 복덕이 많다. 근데 이게 지금 또 글을 보니까 복덕이 비복덕성, 그 다음에 또 복덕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보면은. 그러면 이게 또 문제가 또 생겨. 그래서 지금 보니까 또 다른 각도로 이제 설명을 한다 그러면은 이 복덕은 복덕의 성품이 아니다. 그래서 이 앞에 복덕을 부정한 거잖아요, 보면은. 복덕의 성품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산산이 깼기 때문에 그게 사라지게 되면 복덕의 성품이 드러나요, 안 드러나요? 복덕의 성품이 드러난 자리에서 복덕이라고 하는 것, 이것도 부처님의 이야기가 되겠네. 이건 또 부처님의 이야기가 되겠네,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께서 복덕이 많다고 말씀하신다. 이럴 때 여러분께서 복덕이 말씀하신다. 이것은 내용을 알고 많다라고 하는 이야기야. 내용을 알고 많다라고 하는 이야기 보면은. 그래서 많은 복덕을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보면. 이 성자가 들어가서 지금 문제가 생겨버렸어. 차라리 성이 없으면 복덕은 복덕이 아니므로 복덕이다 했을 때 금강경 룰이 그렇지 않아 보면은 앞에 복덕은 이거는 중생의 시비심 분별심으로 보는 복덕이야 보면은. 집착하는 복덕이야 보면은. 그러니까 그 집착하는 복덕은 진짜 복덕이 아니야, 깼단 말이야 보면은. 응? 그래서 비복덕이야 보면은. 비복덕이야 보면은. 그러면 그 인연법인 줄 알고 인연법에 대한 집착이 다 끊어져서 집착하는 마음이 없이 복덕이 있는 것은 있는 그 자리에서 그 복덕도 인정을 해주는 것이거든 보면은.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여기에 여래께서 설복덕이 많다 이것은 여래 마음자리에서 보는 복덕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보면은. 성품자가 들어가니까 아까처럼 내가 이 중생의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이제 이러지. 그러게 이제 이거를 복덕의 성품이 복덕이 아닌 성품이 그렇게 해야 되겠네. 왜냐하면 이 복덕은 곧 복덕이 아닌 성품이니 복덕이 아닌 성품 그 근본 자리이니 쉬고 이 때문에 그 근본 자리에서 보는 복덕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봐줘야 되겠네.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A는 A가 아니면 A다 그러면 A가 아니면 이건 공으로 봐야 돼. 공. 공으로 봐야 돼 보면은. 그러면 이제 지금 복덕이라고 하는 말을 지금 썼잖아 보면은. 그럼 복덕은 중생들이 집착하는 그 복덕은 진짜 복덕이 아닌 성품이라고 할 거야. 그 복덕이 아닌 그 성품이야. 그래서 부정을 했잖아. 그러면 집착이 떨어진 자리에서 지금 이런 모습도 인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보면은. 집착 없이 보는 거야 보면. 그래서 복덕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복덕의 성품이 아니니 이게 아니고 복덕이 아닌 성품이 이래야 말이 맞겠어. 아, 요거는 내가 다시 손을 봐야 될 것 같으네요. 근데 종경스님이 어떻게 보는가 다시 한번 가서 봅시다. 그래서 A는 A가 아니면 A다 할 때 그 A가 아니면 이거 공으로 봐야 되거든. 공으로 보면. 근데 왜 이걸 여태까지 내가 못 받는가 모르겠네. <laughs> 내가 공부를 안 해서 그래요, 사실은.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렷또렷 쫑긋해서 보니까 찬찬히 보니까 드러나고, 여러분들 흐리멍텅하면 나중에 그냥 적당히 넘어가지 보면은. <laughs> 요거는 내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약부요에 만약 또 어떤 사람이 어차경중에 이 경 가운데에서 수지 내지 사구계등 이 경을 수지한다거나 이 경 안에 있는 그 사구계등을 사구계에서 위타인설 그 내용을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해준다면 기복승피라. 그 복덕은 칠보를 보시한 복덕보다도 더 뛰어난 것이다. 아이고, 왜냐하면 수보리 수보리야 일체 재벌은 모든 부처님과 급재벌 안욕 따라 삼약 삼벌이법 모든 부처님의 깨달음 그 법은 개중차경이라 모두가 이 금강경 사구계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수보리야 소위 이른바 불법자 즉비 불법이라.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불법이라 하여서 그것에 집착한다면 즉비 불법이라. 그것은 불법이 아니다. 부처님의 법이 아니다. 이른바 부처님의 법이라 집착한다면 그것은 부처님의 법이 아니라. 그래서 불법자 즉비 불법 했을 때 빗자 앞에 나오는 그것은 전부 중생들이 집착하는 법이라 그랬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불법에 집착한다, 부처님의 법이라 집착한다면 그것은 부처님의 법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어려워요? 이해 안 돼요? 솔직히.
조금 어렵습니다.
내가 처음에 설명을 잘못해서 그래.
앞에서 말하는 복덕은 복덕의 성품이 아니다. 복덕의 모든 성품은 공이거든, 보면은. 그래서 복덕의 성품이 아니다. 하지만 부처님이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보면은. 그 부처님이 복덕의 성품이 아닌 줄 알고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복덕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그 복덕을 이야기할 때, 부처님이 이야기할 때는 집착이 없이 말하는 복덕이다, 이 소리예요, 보면. 우리가 이 세상이 인연법으로 생겨났다 그러는데 이 인연법에 집착하면 다 중생이에요. 응? 근데 이 인연법에 집착을 다 놔버리면 부처님이야, 보면. 그래서 집착 없이 사물을 보면 부처님의 마음으로 보는 것이고, 집착해서 보는 것은 중생의 마음으로 보는 것이다. 그래서 금강경에 A가 아니므로 A다 이야기할 때 앞에 A는 중생의 마음, 집착심, 분별심으로 본 거. 그 분별심을 깬 게 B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공. 응? 그게 공. 그 다음에 그 공성을 터득해서 모든 거에 집착 없이 있는 그대로 봐주는 거예요, 보면. 부처님이 처음 깨달았어요. 깨닫고 난 다음에 그 법 속에 들어가가지고 세상을 보니까 모든 중생이 다 성불해 있어. 어? 부처님이 성불하기 전까지는 성문, 연각, 바라밀, 외도, 기타 등등 모든 걸 분별해서 봤는데, 깨치고 난 다음에 모든 중생의 본디 성품, 본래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그대로 불성이야, 불성. 근데 중생들은 시비 분별 망상 때문에 그걸 못 보고 있어요, 보면. 그것 때문에 이제 탄식을 하잖아요, 보면. 어? 근데 시비 분별 망상이 없는 자리를 이야기하려 그러니 중생들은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왜 못 알아들어요? 시비분별 망상이 없는 자리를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를 듣는 순간 중생들은 그 자리에서 늘 시비 분별 망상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알아들을 수가 없어. 어? 그래서 침묵하라 그래. 침묵. 응? 침묵을 해야 그 마음의 소리가 들려온다 소리를 많이 하거든요, 보면은. 침묵하라 이 소리는 마음속에서 시비 분별하는 마음을 버려라 이런 이야기가 똑같은 거예요, 보면. 그래서 우리가 침묵 이야기할 때 불교에서 말하는 침묵은 입을 딱 닫는 게 아니야. 마음속에서 분별심이 딱 나아지는 게 침묵이에요, 보면. 그래서 마음속에서 모든 집착이 끊어지고 시비분별이 끊어지면서 어디 간다 할지라도 시비분별하지 않는 그 마음만 갖고 있으면은 경계에 흔들릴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는 거예요, 보면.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런 연습을 하면 알게 돼요. 알게 돼요. 정말 내 마음이 탁 쉬어진 자리에서 온갖 경계가 쫙 벌어지잖아요. 보면은 정말 헛개비들이 장난하고 마치 그 무성영화처럼 이게 흘러가. 흘러가요. 우리는 이제 그런 경험을 조금 해봐서 알아보면, 그래서 이제 8장이 끝났네요. 아, 이게 <clears throat> 존경심 한번 이거 봐봅시다. 그 구절을 어떻게 했는가. 자, 존경심이 어떻게 이야기를 했느냐면은, 삼천대천 세계의 7벌을 가득 채운 재보시의 공덕은 끝이 있지만, 7벌은 재보시야. 우리가 보시는 세 종류가 있어요. 재보시가 있고, 법보시가 있고, 무애보시가 있어요. 재보시는 재물이에요. 재물. 재물이에요. 재물을 베품으로 인하여서 자기 집착을 떨구는 거예요. 이 말은 사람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재물에 제일 집착이 많다 이 소리입니다. <laughs> 근데 그거를 아낌없이 아낌없이 남한테 베풀 때 집착이 하나씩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보면. 응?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시는 무애보시야. 무애보시. 무애라고 하는 건 상대방의 두려움을 안 주는 거예요. 두려움을. 응? 그러니까 얼굴이 항상 미소를 띠고 썩는 마음이 없이 어지러야 돼. 어지러야 돼, 보면. 그래서 재보시보다 더 하기 어려운 게 사실 무애보시지. 재보시는 돈이 있으면 해. 재물이 있으면 해, 보면은. 근데 무애보시는 자기 마음을 다스려야 되거든. 돈 버는 게 쉬워요? 마음 다스리는 게 쉬워요? 예? <laughs> 마음 다스리기가 더 어려운 거예요. 이게 내 마음은 내가 함부로 할 것 같지만은 그거 쉽지 않아요. 보면. 쉽지 않아요. 돈은 돈 가는 길 보고 벌면 얼마든지 벌 수 있어요. 응? 여러분들 돈 말입니다. 집착한다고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돈도 돈길이 있어. 아, 정말 돈길이 있어요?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그 돈길에 앉아가지고 손만 뻗으면 돈이 잡히는 거예요, 사실은. 돈이 없는 사람들은 돈 아무리 쫓아다녀봐요. 땡년아니 만들어질 때가 많아요, 보면은. 그래서 전생사를 우리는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어요, 보면. 전생의 복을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어요, 보면. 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먹고 노는데 공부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 그런 애들이 잘하는 거예요, 보면. 어? 그런데 공부 못하는 애들 억지로 억지로 해가지고 뭐 과외시키고 뭐 시키고 뭐 시키게 되면은 성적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조금은 올라가는 듯 하지. <laughs> 근데 잘못하다가 그 아이들 마음에 화를 심어줘, 화를. 화를 심어줘, 보면은. 어? 그래가지고 그런 애들이 설사 학교를 잘 갔다 할지라도 욕심, 욕망으로 만들어진 애들이기 때문에 나중에 큰 탈들이 나. 그래서 의대 가는 애들이 자살률이 높아요. 옛날에 법대 갔던 애들도 마찬가지지만 보면. 응? 그리고 이 똑똑하고 똑똑한 데서 경쟁 심한 사람들이 이게 무한 경쟁이야. 이게 피 말리는 것이거든, 보면. 그냥 놔두면 연고대는 그냥 슬쩍 갈 수 있는 애들한테 서울대 가 그러면 이게 쉬워요, 어려워요? 무지무지하게 어렵거든. 무지무지하게 어렵거든. 이게 스트레스 엄청 받아보면. 근데 원래 슬슬슬슬 해도 그냥 가는 애들은 그냥 척척 갑니다. 응? 자, 재보시의 공덕 끝이 있지만 네 구절의 게송을 설해주는 이게 법보시예요. 게송을 설해주는 법보시의 공덕은 그 끝이 없으니 지혜의 광명을 드러내고 진여의 오묘한 도를 내놓는다. 자, 이건 이해하셨어요. 그러므로 공덕의 뛰어난 점을 칭찬하여 그 성품이 공인 줄 알고 모든 부처님의 본원을 꿰뚫어 온갖 경전의 안목을 활짝 여니 이 자리에 네 구절 게송에 친절한 가르침을 알겠느냐. 아까 설명드린 그 내용이에요. 보면은 참 성품이 환히 밝아 마냐 반야지에 의지하니 힘들지 않고서도 깨달음을 증득한다. 증득하는 게 계속이라서 이렇게 했어요. 진성통명의 반야 안에 진성에 툭 터져 밝아진 그 모습은 반야지에 의지하는 것이니 불로 탄지, 불로 조금 더 힘들이지 않고 탄지 짧은 순간에 증벌이라 깨달음을 증득하는 것이다. 참 성품이 환히 밝아 반야지에 의지하니 힘들이지 않고서도 깨달음을 증득하네. 반야지, 마하반야 할 때 그 반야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씁니다. 삼천세계 칠보로서 보시를 해도 사구게를 듣는 이가 총명한 사람. 예로부터 부처님과 조사 스님들 사구게로 열반문을 뛰어넘도다. 도장 칠부 시삼천에도 부질없이 칠부를 갖다가 시삼천이야. 삼천세계, 삼천대천세계 가득 채 보시를 한다 할지라도 사구 친문, 오늘같이 이 자리에 와서 사구게를 직접 듣는 이런 사람들이 요 상근이야. 어? 직접 듣는 이런 사람들이 상근기야. 총명한 사람이야.
아, 이게 지금 뭐야, 그 종경 스님이 여러분들 억수로 칭찬하는 겁니다. <laughs> 응? 돈이 많아가지고 칠보 쟁이고 나가서 저 사거리 나가서 이렇게 보시한 복덕보다도, 여기에 와가지고 부처님 법문을 한 구절 듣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정말 상근결에 정말 총명한 사람들이에요, 보면은. 무량겁내 제불제 헬 수 없는 세월을 쭉 내려오면서 모든 부처님과 조사 스님들도 종자 이 사구게의 그 내용을 쫓아서 초출열반문이라. 이 중생계를 벗어나 열반문을 들어가는 것이다. 열반문에 들어가는 것이다. 열반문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열반문조차도 집착하지 않고 뛰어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보면. 사구게로 열반문을 뛰어넘도다. 이 열반문이 엄청 좋은 거잖아요, 보면은. 근데 이 열반문이라고 하는 것조차도 집착 없이 뛰어넘는다, 이 소리에 보면. 이게 반야지혜다, 이 소리에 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 큰 스님들의 경전이나 그 어록을 볼 때에 설명을 잘 하다가 맨 마지막에 가서 깨달음도 부정하고 부처님도 부정하고 부처님의 법조차도 부정하는 게 있어요. 그건 전부 뗏목이라는 거야. 이게 이제 금강에 나왔나 나올 건가 모르겠는데 그 뗏목 비유가 있어요. 뗏목 비유 보면. 우리가 뗏목을 타고 강을 건너갔잖아요. 뗏목에 공을 받잖아요, 보면은. 그 뗏목을 받들어 모셔야 돼요. 그걸 놔두고 갈 길 가야 돼. <laughs> 그래서 부처님이다, 부처님법이다, 방편이다, 경이다 이런 것은 사실은 근본적인 자리에서 봤을 때는 전부 방편이니까, 방편인 줄 알고 길을 찾으면 그 길로 가야지 방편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이 소리에 보면. 그래서 불교는 보면은 부처님 법을 늘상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 부처님 법에 집착할 것 같으면 아니야 그래. 아니야 그래 보면. 그러다 이제 벙 찌는 거야 보면은 이게 무슨 소리야. 근데 그게 이제 자꾸 단련이 되면서 아, 이게 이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구나. 이게 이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구나. 이게 이제 자꾸 훈련이 되게 되면 어느 순간 그렇게 봐져요 보면은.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불교 공부가 어려운 것은 제대로 된 불교 공부를 안 해봐서 어려운 거야. 근데 이렇게 지금 몇 번 아니라도 들어보니까 맨날 똑같은 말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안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수준이 엄청 올라간 거야. 같다 소리는 지금 귀에 익어져 간다는 소리거든. 근데 그게 맞다 소리예요, 보면. 그게 맞아, 보면. 그래서 불교는 어려운 게 아니니까 우리가 너무 애쓸 것 없이 한 10분씩 쉬어가면서 하는 것도 좋지, 보면. <laughs>